뜨겁지도 않은데 화상을 입는다? 우리는 흔히 화상을 생각하면 뜨거운 물이나 열기 등에 의한 상처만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화상과는 거리가 멀 것 같은 휴대폰이나 노트북 때문에 화상을 입을 수도 있죠. 오늘은 뜨겁지 않은 화상, 하지만 그래서 더욱 위험한 화상, 저온 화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온화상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고온에 비교적 짧은 시간에 노출되어 발생하는 피부 손상이 아니라 40도 내의 비교적 낮은 온도에 장시간 노출되어 발생하는 화상입니다. 특히 이제 겨울철에 그 온열기구라든지 아니면 방열팩이라든지 본인이 어떤 뜨거움을 잘 인지 못하고 장시간 노출했을 때 발생하기 쉽고, 최근에는 또 IT든 전자기구의 사용이 빈번해지기 때문에 거기서 장시간 사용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열에 의해서 손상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주로 증상은 처음에는 약간의 홍조 등이 발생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색깔 침착이 남는 그런 현상으로 발생할 때도 있고, 손상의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피부의 궤양까지도 발생하여서 장기간 피부과적으로.
전기 매트에서 잠이 들었거나 난로 곁에 오래 있게 되면 이런 상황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그리 뜨겁지 않은 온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장시간 노출로 인해 피부에 화상을 입는 거죠. 이렇게 저온 화상을 입게 되면 피부와 근육 조직이 파괴돼 색소 침착 현상이 생기는 등 심각한 피부 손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최근 이런 저온 화상 환자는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 모바일 기기나 IT 기기의 사용 빈도 증가가 그 원인이기도 합니다. 노트북 사용 시 직접 피부에 닿을 수 있는 palm rest 부분이나 노트북 방열구 부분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의 발열로 귀나 무릎 등의 화상을 입을 수도 있죠. 그렇다면 실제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과 스마트폰을 각각 30분 사용한 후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볼까요? 먼저 노트북은 palm rest, 방열구, 후면 모두 40도가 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방열구 부분은 체감으로도 상당히 뜨겁게 느껴지네요. 스마트폰은 40도를 넘지는 않았지만 여름철 온도가 높다면 온도는 더 올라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노트북은 무릎에 두기보다는 책상을 이용하는 것이 좋고요. 사용 시 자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또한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USB 포트에 연결해 사용하는 발열 장갑이나 신발 등의 사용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요즘 몸에 부착하는 온열팩도 많잖아요. 뜨겁다 싶으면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그렇다면 저온 화상을 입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온 화상이라고 일단 의심이 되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고온 화상과 달리 서서히 피부의 변화가 발생돼서 궤양까지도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고온 화상처럼 저희가 발생됐다고 생각됐을 때 찬물에 즉각적으로 노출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그렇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 수가 있고, 조기에 빨리 피부 전문 병원에 가셔서 먹는 약을 먹는다든지 연고를 바른다든지 어떤 피부의 변화가 심해서 궤양까지 진행이 되면 드레싱을 받는다든지 하는 적극적인 치료가 조기에 시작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던 저온 화상. 하지만 우리의 삶과 뗄래야 뗄 수 없게 돼버린 IT 기기들의 다양화와 보급화로 인해 이제 우리는 저온 화상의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IT 기기를 사용할 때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 저온 화상의 위험에서 스스로 지켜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의 노하우 팡팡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